안녕하십니까. 저는 더베스트 내과의 이호준입니다. CKM 증후군의 확장과 실제 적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2023년에 미국의 심장학회에서 Presidential Advisory라고 그래서 CKM 증후군이라는 말이 2024년, 2025년은 이 제안에 호응해서 전 세계 많은 의사들 또 많은 학술 단체들이 이걸 가지고 또 연구를 많이 하고 실제 적용해 보려는 노력을 필사적으로들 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실제로 많이 소개가 되고 있고, 그러나 이제 이름 자체가 한국말이 아니다 보니까 낯서실 수 있는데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좀 피부에 와닿게 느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100년 전, 200년 전만 해도 전염병으로 죽고 또 전쟁으로 죽고 굶어 죽고 그렇게 해서 인간들이 병들어갔다면 1920년대, 30년대 우리나라도 30대 중반만 되면 흔히들 죽늙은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였고, 또 마흔이 되기 전에 사람들은 이빨이 다 빠지고 전신에 안 아픈 데가 없고 짧은 인생들을 살았다면 지금은 그런 거하고는 완전히 달라졌죠. 질병이 생기는 원인이나 양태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100년 전, 200년 전의 사고로 인간을 이해한다는 것은 뭐 당연히 무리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왜 그러면 이 CKM 증후군이라는 이런 말을 왜 중요하길래 미국의 그 대단한 미국 심장학회에서 Presidential Advisory라고 해서 그 학회의 회장님을 얘기하는데 그 회장이 제안을 하는 거죠. 이렇게 하자. 근데 그게 이제 무게가 있는 거죠. 이런 얘기가 왜 나왔고 그 시점에 또 우리는 왜 그거에 대해서 호응을 하고 같이 또 열심히 노력을 하는지 그 얘기를 오늘 드릴 겁니다. 진짜 이상한 것 중에 최근에 이제 제가 실제로 많이 경험한 케이스를 생각나는 대로 적어봤어요. 55세 남자인데 고혈압이 없는데 왜 나는 고혈압성 뇌출혈이 왔습니까? 이제 이러는 거죠. 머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MRI 찍었으면 거기에 이제 고혈압성 뇌출혈이라고 판독이 나왔는데 이 사람은 고혈압이 없었단 말이에요. 고혈압은 없는데 그럼 왜 고혈압성 뇌출혈이 왔어요? 이상하지 않습니까? 59세 남자가 2년 전부터 발작성 심방세동이 있어서 치료를 받았대요. 약도 먹고 안 생기게 하려고 하고 그랬는데 심방세동이 있었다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심근경색이 왔단 말이죠. 더 이상한 거는 심장의 혈관에는 또 이상이 없었대요. 도대체 심근경색이 왔는데 혈관이 정상이란 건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냐. 그리고 환자분 어떤 분은 55세 정도 되셨는데 그동안에 검진을 맨날 했는데 항상 당뇨가 있기는 하지만 약 먹을 필요가 없었다고 그랬대요. 근데 어느 순간 심장혈관이 다 망가졌다는 소리를 들었어요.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죠? 어떤 어르신이신데 다리가 부어서 병원을 갔는데 심부전이라는 거예요. 그 심부전인데 심장의 기능은 정상이래요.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까? 비는 왔는데 땅은 젖지 않았다.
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70살이신데 5년 전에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으시고 상태가 굉장히 좋으셨다고 그래요. 근데 최근에 다리뼈가 부러지신 거예요. 골다공증이겠죠. 그 이후로 식사도 잘 못하시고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살도 빠지시고 거동도 안 되고 또 치매도 심해지시고 힘든 그런 상황으로 갔다는 거죠. 이런 게 이상한가요? 이상하지 않은가요? 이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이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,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릴 겁니다.